진짜 찐재미로 그거 해볼래? 마지막에 나온다. 마지막에 나온다 안 나온다고 그럴까? 아이, 전에 나오겠지. 어? <laughs> 어? 아 진짜 야 이거 야 재미없어. 자, 과연 그 마지막 무화과맛 쿠키의 럭키 보드의 주인공 최후의 도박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게임 쿠키런 킹덤. 자, 저번에 페스츄리맛 쿠키를 뽑았죠. 이번에 신규 쿠키 무화과맛 쿠키를 뽑아야 되는 시간인데, 과연 무화과맛 쿠키는 어떤 성능을 가졌고 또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네, 여전히 이쁘네 이 친구는. 세인트릴리는 너무 이뻐. 자, 이번에 무화과맛 쿠키 lucky board가 나왔습니다. 이 친구는 신기하게도 기존의 보석을 이용해서 여는 방법이 아닌 이 lucky board를 이용해서 뽑는 거예요.
버리네 진짜로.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 큰일났습니다. 왠 줄 아세요? 손실 좀 막아야 돼요. 이것 봐! 쌓여있잖아. 자, 그러면은 오늘의 메인 무화과맛 쿠키의 lucky board를 하기 전에 일단 무화과맛 이 스토리를 한번 보도록 하죠.
화창한 햇빛, 새파란 하늘, 깨끗한 당근. 이번 농사도 완전 풍년이야. 어휴, 하지만 밭이 너무 넓어서 수확하기가 힘든데. 아, 그런데 넌 니구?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저 멀리 깊숙한 숲에서 왔어. 아주 아름다운 곳이야. 너도 나의 가능조에 합류할래? 하지만 이 왕국도 정말 살기 좋고 따뜻한 곳인 것 같아. 내 친구들도 모두 초대하고 싶어.
오, 친구들이 더 있다 이거냐?
이 당근맛 쿠키 은근히 약간 노예를 부리려는 그런 느낌인데요? 응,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야. 내가 뿔피를 불면 소리를 듣고 찾아줄 거야.
그렇다면 얼른 물어봐.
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숲과 왕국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뿔피리 소리가 안 들리나 봐. 뿔피리가 더 많이 있으면 큰 소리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좋은 생각이야. 동물 친구들 꼭 놀러왔으면 좋겠구만.
쿠키들은 정말 친절하구나. 그럼 나와 함께 뿔피를 모아줄래? 너도 쿠키 아니냐? 그러면은 이제 무화과맛 쿠키의 lucky board 이 친구를 뽑아봅시다. 1300에 뽑냐 안 뽑냐 가봅시다. 자, 나온다 쪽에 지금 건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조건 나온다는 건가?
무화과 쓰레기 페스츄리 유사 마들렌입니다.
닥쳐! 애정이야! 모든 캐릭터들은 다 애정이라고. 자, 신규 쿠키 뽑기 결과 나왔습니다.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 보도록 하죠. 그래도 확률적으로 이게 나올 수밖에 없어. 야, 이 정도나 있는데 설마 안 나오냐? 아니, 야, 이거 잠깐 무조건 나오는 거잖아. 제가 잘못했네요. 자, 결과 나왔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된 거예요. 나온다 60%, 안 나온다 40%예요. 나온다 쪽이 정배네요. 안 나온다가 역배고요. 한번 어떤지 보도록 하죠.
재미로 가야지. 이거. 자, 이 점점 쪼들리는 맛이 있습니다. 어? 와, <laughs> 정신이 좀 들어? 저 살짝 떨렸어요. 어? <laughs> 정신이 들어? 와, 이거 뭐야? 와, 유튜브 맛집이네, 이거. 왜? 나 할 수 있어. 핫!
아니야.
아, 그래도 점점 가능성은 있어. 아, 까비.
아니야.
자, 똑같이 갑니다. 그리고 상남자 특, 초기함. 이번에도 500선입니다. 자, 정배. 오, 이번엔 50% 50%예요. 자, 이거는 좀 재밌어지네요. 61명 대 54명. 누가 웃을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황금 밸런스네.
다들 쿠킹덤 안하시나? 이거 보통 마지막 3번 안에 나오는데.
아니, 상남자는 다르다. 바로 나와.
A few moments later.
아. 아니, 자, 슬슬 이상해진다. 어? 어? 자, 마지막 기회예요. 정신이 좀 들어? 아, 왠지 익숙한 냄새가 나는데?
그러게 왜 초기화를 해서 안 했으면 그래도 확정인데.
아니야, 마녀들의 연애 특별 만찬은 800%의 최대효율을 갖기 때문에 오히려 이 데브만 시스터즈들한테 독이 될 수 있다고. 총 공격에 나서야 할 때야. 자, 47% 대 53%예요. 나온다 쪽이 역배입니다. 과연 누가 웃을지 한번 보죠. 나오겠지? 아, 진짜 이거 마지막에 나온다고? 이제 나올 텐데?
아니야.
야, 이제 나올 때 됐어. 재미없어. 나와야 된다. 네, 이제 나온다, 이제. 무조건 나온다, 이거. 냄새 좋아. 좋다니까. 아, 고마워요. 아이. 얘가 이제 슬슬 어지럽거든? 나온다.
아니야.
어? 두 번 남았거든요? 야, 설마 두 번 안에도 못 뽑는다고? 아니지? 야, 5분의 1이야.
어림없는 소리.
4분의 1이다. 마지막에 이거 나오면 진짜 개역겨운 거예요. 이거 진짜 데브만 시스터즈의 이거 수작입니다. 과연 어떤지 한번 보자고요. 이야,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찐재미로 그거 해볼래? 마지막에 나온다. 마지막에 나온다, 안 나온다고 그럴까? 3분의 1입니다. 진짜 재미예요, 이게. 자, 전에 나온다 46%, 마지막에 나온다 54%입니다. 과연 웃는 자는 누구일지. 자, 가봅시다. 아이, 전에 나오겠지.
어? <laughs> 어? 아 진짜 야 이거 야 재미없어. 아니지? 나 진짜 리얼 소름 돋아서 그래. 자, 과연 그 마지막 무화과맛 쿠키의 lucky board의 주인공 최후의 도박 시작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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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왕이면 큰 거, 이왕이면 큰 거, 이왕이면 큰 거. 와,
우리 함께 숲속을 달려보자.
66,000원짜리 쿠키다. 야, 이거 근데 이렇게까지 갈 승부였냐?
오늘도 정가쿤.
뭔 정가예요. 늘 적자쿤이에요. 적자쿤. 데브만 시스터즈한테 돈을 갖다 바친 것부터가 적자예요. 저는. 이럴 거면 마사회에 가입했지. <laughs> 자, 이번에 뽑은 무화과맛 쿠키네요.
나와 함께 숲을 상쾌하게 달려볼래? 이 세상은 모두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
아, 목소리가 되게 곱네.
난 숲속의 모든 것과 친하게 지내지.
나랑 친하게 지내자. 쿠키 이야기. 꿀이 흐르는 풍요로운 숲에서만 만날 수 있는 부드럽고 달콤한 쿠키. 햇살 좋은 날 숲속으로 피크닉을 가면 어디선가 불어오는 향긋한 바람과 함께 무화과맛 쿠키가 살며시 다가온다. 오, 스토리 전조 좋아. 등에 태워달라고 졸라대는 어린 쿠키들을 만나면 귀여워 어쩔 줄 모른다고 한다? 완전 오네쇼타 쿠키였네? 야, 이 노렸네. 역시 소비자를 공략할 줄 아는 데브 시스터즈야. 가보자. 야, 요 정도는 할 수 있지? 가보자. 자, 보여줘. 가자.
숲을 정화해줄게.
야, 이거 콩푸버섯 사자후 쿠키네.
숲을 정해.
이거 사자후 쿠키 맛이잖아.
숲을 정화해줄게.
오. <laughs> 야, 도바킨이다. 스카이림. This time to 도바킨. 드래곤볼 부스로타.
정화해줄게.
<laughs>
가지고 있어.
일단 개인적으로 써본 감상으로선 시원한 맛은 있어요. 이 친구가 시원한 맛은 있는데, 그래, 아니다. 이런 거 정확히 하려면은 아레나를 가야 돼. 좋아, 이런 덱으로 한번 승부를 해볼까? 과연.
가자.
뻥 기절시키고
숲을 정화해줄게.
숲을 정화해줄게.
이미 하는 건 잘
이걸로 끝이다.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숲을 정화해줄게.
좀 정화해봐 제발.
목마르다고.
아니,
괜찮아. 다시 해볼까?
아니요, 얘 때문에 망했어요. 오늘의 결론, 무화과는 그냥 퀘스트를 통해서 뽑자. 괜히 돈 낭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무화과 너무 좋을 것 같아 하는 상상 다 깨부수십시오. 10만원을 왜 태웠나 지금 생각해도 울컥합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뭐 재밌었으면 된 거야. 그래, 여러분들이 재밌었으면 된 거야.